페가수스 삼봉을 쓰고 계시는 분이 노루발을 들었을 때 실 조시 탱크 사라가 열리질 않아서 그 부분을 알려드리는 영상 작업을 할 것입니다. 이쪽에 똑같은 거예요. 페가수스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4mm 육각 렌치로 이렇게 여기서 일단은 풀어줍니다. 이렇게 열어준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조시 탱크 부분에 여기 움직이면서 조시 탱크 사라를 열어줄 수 있는 이 부분입니다. 열어줄 수 있는 이 부분이 지나치게 위로 많이 올라가 있으면 내려오는 양이 적기 때문에 못 엽니다. 이렇게 열려야 돼요. 최대한 내려와서 사라를 열어줘야 되는데 지금 못 열어줘서 노루발을 들어도 실이 자연스럽게 빠져나오질 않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내려주세요. 최대한, 최대한 내려주신 다음에 뒤쪽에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잠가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깊게 내려오기 때문에 노루발을 밟았을 때 자연스럽게 잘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. 이상으로 페가수스 삼봉 노루발을 들었을 때 실이 안 나오는 경우 해결 방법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